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또 구체적으로 말하면 에덴 동산을 만드셔서 수천 수만 그루의 열매 맺는 나무가 있었어요. 그 중에 뭐만 먹지 마라? 선악을 안. 이게 하나님의 법이에요. 하나님과 피조물을 나누는 그런 경계선이에요. 근데 그거 먹지 마라 했는데 아담은 먹었어요. 그런데 죽게 돼요. 육체가 죽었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 관계가 깨어져서 영적으로 죽게 됐어요. 제가 얼마나 비참하다면 여러분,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영생을 누리게 한다는 건데 그거 까먹고 있다는 거예요, 지금. 근데 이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누가 오셨다는 거예요? 예수님. 근데 그것을 회복하기 위해 그것을 잇는 역할을 하는 게 뭐라고요? 오늘 교회입니다. 그래서 교회는요, 이 세상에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, 교회의 일원이 우리를 통해서 세상을 회복시키는데 어떻게 하냐면 함께 세워갑니다. 함께 세워간다. 자, 만물이 어디 안에요? 그 안에 함께 섰는, 함께 서다. συνέστηκεν, 헬라어로. 근데 어디 안에서요? 그리스도 안에서 만물이 다시 예수님과 함께 설 수 있도록 하셨다는 거죠. 그래서 이 συνέστηκεν은 어떤 뜻이냐면 put together입니다. 여러분, 그리스도 밖에 있으면 어떻게 된다 했어요, 제가? 물 밖에 있는 거랑 똑같죠? 근데 죽은 여러분들 어디에 다시 넣은 거예요? 물고기를 다시 어항 속으로 놓다 두다 다시 여러분들을 살리신 거죠. 그래서 συνέστηκεν, 하나님이 교회를 통해서 만물과 하나님의 관계를 다시 이었는데.